빠라바빠빠빠바.
<laughs> 지나가는 남의 노래 따라 부르는 거 허용돼요? <laughs> 그거 손 그거 하지 마. 짜증나니까.
아, 경멸하는 거 같지?
<laughs> 뒤에 있으면 너무 열받아. 너무 좋네.
사용감 너무 좋아요.
와, 이거는 진짜.
저쪽 좀 찍어봐봐. 카메라 저쪽 찍어보라고.
닥따라 PD님이 제일 심해.
그래서
<laughs> 뭐가요? 뭐가요?
아, 이렇게 잘 돼도 되는 겁니까?
뭐가요?
진짜로?
<laughs> 저 이제 약간 전문 자전거인으로 거듭나고 있는 것 같아요.
배알이 뒤틀려갖고 내가 아주 진짜 씨. 아, 맞습니다. 어저께도 자전거 타고 왔어요.
저 오늘 어저께 자전거 탔어요. 어제 이거 입고 그 두물머리 갔다 왔습니다.
네. 두물머리 갔다 왔답니다. 근데 시작점이 중요하죠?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왜, 양심이 있냐, 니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비밀로 해줘. 비밀로 해줘. 아직 초보야.
알겠습니다.
네.
아, 요즘 아무튼 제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우리 시골, 우리 장인어른이 있는 곳에 고향에 가서 행사 사회를 보고 왔어요.
네네.
그 노래 자랑하고 하는데 다 허리 꼬부러진 할아버지가 오더니 아이고, 내가 요즘 그 자전거 타는 거 걔랑 타는 거 내가 잘 보고 있어 그러더라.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혹시 할아버님이 혹시 손문선 넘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나요?
아, 그 여자애랑 타는 거면 너밖에 없겠.
<laughs>
그럼 이쪽 채널이 아니고 저쪽 채널인 거예요?
아, 우리 건 없지. 생각을 해봐. 근데 그 할아버지가 이 채널을 보고선, 그것도 한 개만 본 건 아니겠죠?
네. 아.
했던 거를 보고선 우리 손문선이 죽은 사람도 살리겠구나, 조금 있으면.
네네.
할아버지를 살렸습니다. 손문선이. 어?
이쪽
누워 계신 할아버지를 이렇게 세웠어요. 아니, 내가 다른 프로그램도 많이 하고 뭐 그런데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니.
자, 그래서 이제 조금씩 업그레이드인데 슬슬 아직까지는 짧게 타고요. 오늘은 그래도 조금 길게 타보려고 우리 경인 아라뱃길? 네, 나왔습니다.
네네네네네.
저는 여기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아, 여기 좋아요.
좋아요.
여기 좋아요.
여기를 탈 건데, 근데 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옷도 너무 좋은 데서 또 협찬이 들어오고 해서 여기 이제 EVR 제품도 있고 이런데 <laughs> 댓글에 <laughs> 헬멧 좀 어떻게 하라고.
성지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헬멧. 아, 헬멧도 그러니까 했는데.
네. 제가 쿠팡 헬멧 계속 쓰고 있었거든요.
아, 예.
잘 모르니까 나는.
아니, 너 사이즈는 쿠팡이 딱 맞아.
<laughs> 근데 헬멧 좀 바꾸라고.
분에 넘치죠.
헬멧이 이제 저희가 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랑도 인연이 있었던 곳인데, 여기는 제가 쓰는 요 헬멧이에요.
네.
요 카부토 헬멧과 요 카부토 요 저 고글을 제가 쓰고 있는데, 이거의 특징은 세상 제일 가볍습니다.
카부토. 아, 진짜.
맞아. 제일 가볍습니다. 근데 요 제일 가볍다는 게, 이게 처음에는 몰라요.
네.
그냥 들어도 그 쿠팡에 있는 다른 헬멧들도 가벼운 건 다 느껴지는데, 막상 타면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이 자전거가 목이 이렇게 들고 타요.
맞아요. 맞아요.
이걸 들고 타니까는 특히나 목이 이렇게 힘이 드는데 여기 헬멧을 졌잖아.
맞아요.
헬멧 무게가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걸 계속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계속 힘들어.
목에 피로가
숙였다 숙였다 하는데 목의 피로감을 얘가 확실히 줄여줘요.
아.
가벼워야지 진짜 라이딩 하는데 피로감을 진짜 줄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 탈 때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제 지속적으로 쭉 타다 보면 여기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게 지금 구형이에요. 많은 자전거 타는 분들은 이 헬멧을 보고선 약간 좀 올드한 느낌이 아니냐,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이게? 아, 그래요. 그런 게 있구나, 또.
예, 예, 자전거도 뭐 흐름과 트렌드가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 나온 헬멧은 이제 이게 바뀌었다는 걸 전 알고 있었습니다.
네. 아, 뒤에 지금.
이게 에어로 헬멧이라고 하는 건데,
야, 일단 디자인부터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보겠습니다.
보통 이건데,
와, 근데 진짜 가볍다.
진짜 가볍죠.
아니, 난 그래서 헬멧이 뭐 가볍지 뭐 이런데 더 가볍다.
더 가볍습니다.
와.
오. 아, 얘가 이제 그 자체가 에어로 헬멧이잖아.
맞아요.
예.
형태가
에어로가 그거죠?
예, 공기 소화 만들고,
공기 저항을
소화할 수 있는.
이게 그렇다고 해갖고 안에가 그렇게 또 덥지가 않대요. 통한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이게 구멍이 덜 뚫려 있어서 덥지 않냐 그러는데
덥지 않을까? 그렇지 않다고. 뭐, 자랑할 수밖에 없죠?
<laughs> 오빠 설명을 좀 체계적으로 해주실래요?
부장님도. 야, 내 머리에 맞는 게 없대, 오늘은.
<laughs>
내 머리에 맞는 게 없대. 오늘 라지가 없어갖고, 야, 네 채널이야, 네 열심히 해.
이게 구멍이 많이 안 뚫려서 덥지 않냐고 하는데 이게 되게 공기역학적으로 만들어서 되게 시원하대요.
이게 들어가는 바람이랑 나가는 바람을 잘 흐름까지 설계해서 만드는 거라 딱
맞습니다.
됐다.
맞아요. 딱 맞네요.
맞네. 딱 맞네.
예. 그쵸, 그쵸.
그리고 뒤에 보아가 있어요. 이 보아를 갖다 돌려서, 예, 그걸 갖다 너 머리에 맞게 좀 조절하시면 돼요.
맞네. 어때요?
봐봐요. 괜찮네요.
<laughs> 왜 이렇게 시큰둥하죠?
아니, 그냥요. 아니, 내가 뭐 그렇게 밝게, 우와, 멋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오빠 저기 주변 사람들이 자꾸 얘기하더라고.
뭐라고요?
그 오빠의 그 리액션을 보면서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냐.
그럼 내가 너한테 관심을 가져야 돼?
<laughs> 그래도 친한 동생이면 어느 정도의 약간 애정도가 느껴져야 되는데 너무 무관심하니까.
내가 너한테 관심을 가져야 되냐고. 그게 매력 아니겠어?
어때요? 네.
고글로 한번 가보시죠.
아, 고글도 있네요.
이 고글인데 얘도 세상에서 제일 가볍습니다. 이거 제가 쓰고 있는 건데, 얘가 이제 그 변색 렌즈잖아요.
네. 네.
근데 얘가 이제 변하는 속도가 이게 그 관건이에요. 얼마큼 빨리 변하느냐가. 근데 여기 빨리 변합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흉내낸 거랑 그 만든 거랑 내가 왜 이렇게 됐죠?
아.
여기 너 직원 된 것 같은데?
와. 근데 고글도 너무 가벼워.
진짜 부장님 진짜 얘 고글은 진짜 너 고글 갖고 왔어, 네 거?
네.
아! 너무 잘 어울려요. 찰떡이에요, 두 개가.
야, 너 그거 잘 어울린다.
그지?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리죠?
이거 잘 어울린다.
이게 어제 돌아다니면서 느낀 건데 고글을 목걸이가 없으니까 너무 불편한 거야.
응.
어디든 막 손에 들어야 되고 막 하니까. 근데 얘가 이거 맞죠?
아마
이거 맞죠?
맞아요?
아, 이게 회사마다 달라.
오, 아, 그래요?
회사마다 다른데 이게 맞고.
오, 신기하다.
너무 너무 좋아.
맞아요.
거치돼가지고.
라인이,
그래서 이거 없으면 이거를 계속 손에 들고 다녀야 되거든요. 왜냐면 자전거 탈 때 짐이 없으니까 불편하더라고.
맞아.
근데 얘는 그냥 딱 벗어가지고 여기다가
아, 지금 보니까 디자인 너무 이쁘다.
아니, 나 얘가 딱 한 상인 것 같지 않냐, 이게?
그러니까요.
자, 이거 나 찍어줘봐. 자, 지금 봐봐. 자, 지금 찍어요. 찍어요. 투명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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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그러네.
느껴져?
이게 밉스가 들어간 건 아니죠?
바꿔달랄까? 왜 색깔이 변하냐고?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 장착도 했으니까는 여기 아라뱃길을, 여기 아라뱃길이 정말 멋있잖아.
네.
네, 와, 너무 좋습니다.
잠깐만, 근데 너무 멋있는데?
네, 여기는,
갑자기 너무, 그지?
야, 너 잘 어울린다? 어?
갑자기 너무 멋있어졌는데? 좀 전이랑 너무 다른데?
잘 어울린다, 야.
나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나는 왜 난 그런 칭찬을 하면 안 되냐?
너. 오빠 아직 헬멧이 안 바뀌었어.
헬멧이 안 바뀌어서 아직.
아이, 시끄러.
<laughs> 너무, 너무 멋있어서 빨리 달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저희가 달리고 나서 또 달리면서 얘기를 한번 주워 듣고 또 자전거 또 한번 하드 트레이닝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Go go! 자, 견뎌내야 된다, 손문선. 이걸 견뎌내야 된다. 파이팅!
화이팅!
아니, 근데 나 어제 진짜 재밌었다? 그리고 길이 너무 예쁘잖아, 거기가.
맞아요. 근데 여기도 좋아.
여기도 좋아?
여기도 좋아.
좋죠.
좀 있으면 나옵니다. 유럽 같습니다.
아, 그 정도야?
아, 여기도 많이 바뀌었네.
여기 좋네.
요거만 우리 거예요. 네.
여기 좋다.
좋죠. 자, 올라가 봅시다. 기어 바꾸고요.
기아를 잘못 바꿨습니다. 거꾸로 바꿨어요. 아직 이렇습니다.
따라오세요. 좀 밟아요. 문선이 어딨어?
또 저기 저 신나서 둘이 빨리 갑니다, 또. 따라가야 돼요.
에이씨, 가운데 끼라 그래, 쟤.
그거 손 그거 하지 마. 짜증나니까.
아, <laughs> 약 올리는 거 같지?
<laughs> 너무 열받아.
좀 경멸하는 거 같지?
<laughs> 뒤에 있으면 너무 열받아.
잘 가고 있어. 바람도 넣네, 바퀴도.
넣었지, 내가.
잘했어. 자, 지금 속도 21km거든요. 너무 느려요.
좀 갈까요?
조금만 더 가보세요.
나 어제도 좀 빨리 달렸어요.
아이, 시끄러워요.
진짜예요.
아이, 시끄러워요.
추월!
빠라바빠빠빠밥.
저기, <laughs> 지나가는 남의 노래 따라 부르는 거 허용돼요? <laughs>
<laughs> 형이 차 오르면 따라가는 거예요. <laughs>
아, 그리고 헬멧이 바람이 엄청 잘 통해요.
오, 그렇죠.
네.
나는 안 써봐서 모르겠습니다, 그건.
약간 그 전에 썼던 헬멧은 약간 얹어놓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얘가 머리에 완전 착 붙여요. 진짜 좋아요.
저기 폭포 있는 데까지만 가서 돌아올 거야.
어디요?
폭포.
아. <laughs> 아니, 그리고 이 고글은 움직이지가 않는다?
그러니까요.
그죠? 원래 약간 조금씩은 떨어지는데, 와, 이렇게 얼굴에 딱 붙어있네.
예. 예.
너무 좋네.
착용감 너무 좋아요.
그래, 자전거 도로가 이 정도로 평탄해야지, 그지?
너무 잘 됐지?
달리기가 너무 좋습니다. 턱도 없고, 홈도 없고. 정지, 정지, 서행.
정지, 정지.
와우. 오.
잠정 중단한데, 아라폭포.
아, 원래 폭포가 있었어?
여기 원래 폭포 이렇게 쭉쭉쭉 떨어지거든.
아, 우리 약간 <laughs> 저거다. 우리 셋 다 고글 딴 거 썼다고 약간 다른 사람 됐어, 지금.
그러니까요.
난 똑같다며, 아까, 씨.
아니야. 알겠어요.
아, 근데,
왜요?
잘 어울려서요.
어? <laughs>
꼴사납게, 씨.
부럽다.
자, 시작할 때는 내가 가는 차선, 양쪽 차선 다 확인 후 타.
네. 네.
자, 좀 달려봅시다.
네.
네, 접니다.
저게.
네.
아, 초계.
여기 뭐, 식초나 뭐가 있나요?
오. 난 바지락 칼국수 시켰는데.
여기다 안 먹어요?
아, 여기 보리밥 에피타이저로 주는 거 너무 맛있다.
너무 행복하지? 김치 좀 갖고 와야겠다. 됐어. 자랑 좀 할게.
오빠 없어. 오빠 없는 게 먹어봐야지.
응? 왜? 왜 내 뒤태 왔어? 먹었어?
왜?
도둑. 맛있지? 내 요령이 좀 늘었더라, 너가.
아, 그래? 벌써?
응, 어.
어떤 점에서? <laughs>
그러니까 타고 내릴 때도 훨씬 더 유연하잖아.
맞아.
응. 사람이라는 거지, 네가.
어쨌든 확실한 거는 조금 재밌어졌어.
아, 그게 중요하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응.
이제 이러면서 늘려가는 거야. 그러면서 어디도 가고 싶어, 어디도 가고 싶어 하다가 좀 더 있으면 언덕 올라가고 싶고 그런 때가 있어.
그건 없을 것 같아.
나도 없을 줄 알았어. 있어.
거리라고 하면 몇 킬로부터예요?
장거리?
80? 100?
80?
80km, 100km?
60부터 아니에요?
60부터는 난 60부터라고 생각해.
그지? 그래, 나도 60부터라고 생각해. 나 그래서 50까지 한번 타보려고.
그래.
근데 그냥 옛날에 그냥 자전거 탈 때 그 갔던 아름다운 길들이 너무 가보고 싶어, 이 자전거로.
응.
의암호, 그 다음에 금강보, 새만금 뭐 아무튼 거기.
그때 너 빨간 자전거 말하는 거지, 그거?
아니, 파란 자전거인데?
빨간 자전거 훔친 거? 아니야? 그건 빨간색이었나?
<laughs> 파란 자전거 내 거.
아, 그건 네 거야?
빨갛게 훔친 거.
나 빨간색 훔친 거.
확실히 고글 딴 거 쓰니까 달라.
일단 두 명 지금 쓰고 있잖아.
아, 얘가
아, 그러네.
응. 사람이 달라 보이지 않니?
옛날 <laughs> 저쪽 좀 찍어봐봐. 카메라 저쪽 찍어보라고.
얘 돌리고 있네.
아유.
까까라 PD님이 제일 심해. <laughs>
어.
어떻게 그럼 날짜 정할까?
아, 의향 언제 갈까요? 근데 잠깐만.
왜냐면 날짜 정할까? 왜냐면 단풍 질 때 가면 좋잖아요.
아. 그냥 갑시다, 우리도. 저 계속 얘기하면 약속만 더 잡을 것 같으니까.
다음에는 50km 도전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남았다. 아, 이거, 야, 편집시켜줘.
아무것도
이거 먼 거 편집시켜줘. 괜찮아. 됐어.
모자이크, 모자이크.